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제약바이오주 대세는 내년까지 계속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올해도 제약바이오 대세였고요. 내년도 계속 제약바이오주는 이어진다, 계속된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제약바이오주마저도 양가 변동성이 커졌는데요. 저는 변동성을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변동성을 이용하라. 이런 주제로 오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이 대대적으로 삼성전자를 팔고 우리나라 주식을 팔므로써 코스피 지수가 연 3일 급락을 했습니다. 연 3일 급락을 했는데요. 저는 자, 바닥권은 잡혀졌다. 2400 지금 잠깐 깨졌다가 2400도 깨졌다가 좀 올라왔는데요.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가 좀 달렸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여기서는 자, 매수, 적극적으로 매수로 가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간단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반등이 올라온다. 이렇게 보고, 자, 최대까지는 2600까지는 반등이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또 지금 옵션 만기일, 주식선물 옵션 만기일이 11월물이 끝났기 때문에 새로운 12월물이 포지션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이 자, 매수로 돌아선다. 한 달간은 매수로 돌아서고 또 연말 배당도 있고 해서 연말에는 장이 좋습니다. 12월 달에는. 그래서 저는 2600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상승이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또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을 자, 공시를 했습니다. 자사주 매입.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제 바닥을 쳤다. 이렇게 봅니다. 삼성전자도 여기서 어제 49,900원, 5만원이 살짝 깨지는 49,900원까지 찍고 끝났는데요. 오늘 자, 급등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약 7% 급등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고요. 삼성전자가 또 외국인이 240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모처럼 지금 9월 달에부터 시작해서 계속 매도만 하다가 모처럼 100만 주 이상 매도를 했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삼성전자는 이제 바닥을 쳤다 이렇게 보고요. 삼성전자도 자사주 매입 10조, 그리고 소각을 3조 정도 한다고 하니까 이제는 지수도 안정을 보인다 이렇게 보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우리 주식시장은 굉장히 좋아진다. 전체적으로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빠졌기 때문에 우리 주식시장이 자금 이탈이 생겼고 전체 지수가 빠졌는데요. 삼성전자가 돌아선다면은 전체 시장에도 상당히 호재로 작용한다 이렇게 봅니다. 주식시장을 항상 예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견할 줄 알아야지 되고 나서 이야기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자, 옵션 만기일 전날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고 그날이 저점이 될 수가 있다. 옵션 만기 날이 그 한 달의 포지션을 다시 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가 사실 저점이었고 어제 그제가 저점이었고 어제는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그제가 저점이었고 선물이 계속 종가에 연 이틀 두 연속으로 선물 외국인이 선물을 샀습니다. 그래서 급락하는 과정에서도 저는 자, 이제 바닥이 근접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삼성전자도 자, 지금부터는 자, 조정을 보일 때마다 조금씩 조정을 보일 때마다 편입해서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조정을 보일 때마다 편입한다. 이렇게 지금 따라서 붙은 것보다는 밑에 받쳐놓고 편입해서 간다. 아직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금 간다고 해도 바로 급등해서 계속 가기는 힘들고 물론 조정을 주면서 갑니다. 그럴 때마다 변동성을 활용해서, 그래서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자, 변동을 이용해서 대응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약 바이오주, 대표적으로 제약 바이오주 보려면요. 코덱스, 자, 코덱스 200, 코덱스 바이오 차트를 보라겠습니다. 코덱스 바이오 차트도 최근 연 3일 좀 이렇게 빠졌습니다. 연 3일 빠졌는데 코스피 지수가 급락함에 따라서 빠졌는데요. 코덱스 바이오 지수 오늘 크나큰 양봉을 밑에 찍고 양봉을 달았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요. 코덱스 바이오 지수. 자, 밑에 양봉을 달고 저는 여기서 적극적으로 매수, 그리고 그래서 자, 코덱스 바이오 전체 바이오 차트가 이렇게 밀릴 때마다 저는 단계 단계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했고요. 자, 매수도 자, 코덱스 바이오 ETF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리고 있지만 자, 바이오 차트 중에서 강한 종목이 있습니다. 강한 종목 알테오젠, 유한양행, 리가켐 바이오 적극적으로 매수에 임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자, 저점을 찍고 전체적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제약 바이오주 중에서 자, 전체적으로 다 밀리긴 했지만 코덱스 바이오 차트는 밀렸지만 강한 종목들은 매수를 이 기회에 rebalancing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현금 비중을 충분히 확보해서 가야 되고, 자, 이런 꿀팁이 있습니다. 주식 계좌에 전 자금을 주식 계좌에 넣는 게 아니고 항상 은행 계좌에 넣어놨다가 주식 계좌로 빠질 때마다 옮겨가서 자, 사고 다시 또 올라올 때는 현금을 은행 계좌로 옮겨놓고 이렇게 해야만이 한 번에 안 사고 단계 단계 계속 살 수 있습니다. 주식 하나의 꿀팁인데요. 자, 코덱스 바이오 차트가 약 큰 양봉이 나오면서 저점을 확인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자, 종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별로 보면요. 종목별로 보면은 자, 유한양행, 유한양행을 보면은요. 자, 최근에 좀 61선 지지선을 이탈해서 91선 머물렀는데요. 그때마다 저는 계속 이렇게 단계 단계 매수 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왔습니다. 쭉 단계 단계 매수를 해왔는데요.
자, 유한양행 이제는 바닥 쳤다, 바닥 확인했다 이렇게 보고 저도 자, 바닥 확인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름으로써 자, 우리 전체 시장이 좋아진다 이렇게 하고, 물론 삼성전자 갈 때 좀 수급 현상이 꼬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지수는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요. 유한양행 올라올 때마다, 자, 올라올 때마다 좀 그동안 추매했던 것들 좀 줄인다 이렇게 대응을 하면 됩니다. 자, 13,000원, 아니 13만원, 13만 7천원, 14만 4천원 이렇게 올라갈 때 줄여간다. 또 계속 추가 매수했기 때문에 그래서 늘 변동성을 이용하는 겁니다. 변동성을 이용해서 시장에 지면 안 됩니다. 꾸준히 계속하면서 시장을 이겨가면서 탈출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동성을 이용해서 계속 매수 들어갔던 것을 조금씩 또 팔아간다. 이렇게 하고 일정 지분은 또 시초에 예전에 매수했던 거 2월 달에 매수했던 분량은 계속 계속 가지고 간다. 가지고 가고 추매했던 부분은 다시 덜어낸다. 이렇게 변동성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은 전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약간 밀리다가 말았는데요. 자, 여기서 음봉이 좀 나왔는데 크게 확대해 보면요. 자, 확대해 보면은 여기서 우리 지수가 3일 밀린 게 약간 좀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때 매수를 저는 해라고 권고를 했고요. 지금은 다시 간다. 이렇게 간다. 이렇게 봅니다. 알테오젠. 예전에 자, 8월 5일 날이 여기입니다. 8월 5일 날 여기 급락할 때도 우리 지수가 2400을 무너졌습니다. 그때도 2400. 일시에 급하게 무너졌는데요. 그때도 저는 알테오젠 지속적으로 단계 단계 매수해서 적중했습니다. 저점 찍고 바로 복귀했습니다. 복귀해서 갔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번에는 좀 덜 밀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밀릴 때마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대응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을 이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알테오젠 이제 지수가 안정을 취하면 다시 지속적으로 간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또 리가켐 바이오입니다. 리가켐 바이오도 제가 2월 달에 리가켐 바이오, 레고캠 바이오 때 추천해갖고 쭉 이렇게 끌고 오면서 8월 5일 날 이렇게 급락할 때도 제가 계속 매수했었고, 이번에 조금 조정을 보였는데요. 확대해서 보면요. 이번에 추세선 60일선까지 좀 밀렸는데요. 자, 이걸 활용해서 지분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단계 단계 이렇게 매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저점에서도 계속 받쳐놨었습니다. 계속. 그래서 최저점에 사시고 이제는 바닥 형성했다. 자, 60일 이 60일선 오기 전에 이 추세선은 무너지지 않는다. 리가켐 다시 간다. 이렇게 보고요. 리가켐도 신고가 갱신했을 때는 추가 매수했던 분, 추매분만 조금씩 정리한다. 그래서 현금 비중 확보한다. 항상 현금 비중을 확보해서, 자, 현금 마진이 올라온 것은 계좌로 옮겨놓는다. 은행 계좌로. 그래서 다시 또 조정이 왔을 때 추매한다. 그래서 변동성을 그렇게 활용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는 항상 변동성을 활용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자, 리가켐 바이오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여러분 항상 공포에 질렸을 때 그때 과감하게 매수했습니다. 8월 5일 날도 자 2300까지 2400이 무너졌었습니다. 그때 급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락을 할 때도 제가 지속적으로 자 강한 종목 제약 바이오 중에서 리가켐 바이오 또 알테오젠, 유한양행 매수해야 된다. 그때 rebalancing 해야 된다. 다른 종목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 종목을 그때 매수하고 또 올라올 때 다른 종목을 처분해서 주도주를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늘 되풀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폭락할 때 저는 지속적으로 자 매수해야 된다. 지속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어떤 종목? 강한 종목, 추세에 강한 종목, 강한 종목은 갈 때 또 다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 이번에도 알테오젠 제가 그랬고, 자 8월 5일 날도 알테오젠 그렇게 많이 안 밀렸습니다. 8월 5일 날 지수가 급락할 때도. 그래서 그때도 계속 매수해야 된다 했고, 이번에도 알테오젠 크게 밀리지 않았는데 저는 지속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이 바닥이 다 왔다. 코스피가 바닥이 다 왔고, 자 옵션 만기를 이용해서 다시 포지션이 정하기 때문에 돌아설 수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거의 바닥에 왔다. 삼성전자에서 자 그룹에서 무슨 대책이 나올 것이다. 저는 미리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것보다 그동안 강했던 제약바이오 다시 매수하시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번에도 적중했다고 봅니다. 적중합니다. 지금 크게 밀리지 않고 다시 돌아섰습니다. 제약 바이오 중에서 ABL 바이오, ADC 병행요법, 그래서 이중항체 쪽으로는 기술력이 뛰어나다 했는데요. 자, ABL 바이오는 조금 더 밀렸습니다. 조금 더 하락을 했습니다. 자, 종합지수처럼 하락을 해서 지금 90에서 왔는데요. ABL 바이오도 단계 단계 제가 매수를 해라 했었고요. 자, 이렇게 주도주는 매수를 해서, 자, 조금 약한 종목은 분명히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올 때 또 더 단계 단계 매도를 해서 rebalancing 한다. 아까 강한 알테오젠이나 리가켐, 유한양행으로 이미 유한양행이 들어갔기 때문에 밀릴 때, 자, 올라올 때 다시 rebalancing 해서 매도한다. 이렇게 매도해서 조금 지분을 덜고 또 지분을 많이 늘려야 할 곳으로 늘리고 강한 종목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일반 개인 투자가 못하는 것이, 자, 한 방에 주식을 다 사버리고 그 다음에 손 놔버립니다. 자, 한 방에 어느 시점에서 주식을 다 사버리고 어느 시점에서 주식을 다 사버리고 그 다음에 대응을 못하는 거. 대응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결정이 안 되는 겁니다. 대응을 계속 끝까지 끝까지 대응해서 변동성을 이용해서 끝까지 이겨야 된다. 게임이다. 이렇게 제가 늘 말씀드린데요. 자, 한 방에 주식을 다 사버리고 대응을 못하는 거. 그거는 그야말로 게임에서 지는 겁니다. 자, 지속적으로 대응해서 이기고 이기고 나와야 된다. SK 바이오팜 마찬가지입니다. 자, 단계 단계 없으신 분들 매수해서, 자, 그러니까 자기 지분에 제가 종목당 5% 이상 넣지 말라는 이유가 다 거기서 있습니다. 끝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종목당 5% 이상 하지 말라는 이유도 끝까지 계속 게임을 한다. 게임을 해서 다시 팔고 나온다. 지분이 더 늘어났던 부분 팔고 나온다. 그리고 5%는 계속 갖고 간다. 이렇게 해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한 방에 사놓고 그 다음에 대응을 못 해본다. 그러면 그걸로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자, 가위바위보를 상대방하고 했을 때, 자, 한 번은 지더라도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네 번째 고부로 걸어가면서 하면은 결국에 한 번은 이기면 다 한 방에 그냥 반가이 합니다. 그러면 논리하고 똑같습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저는 오늘 또, 자, 오늘 굉장히 좀 밀렸는데요. 오늘 12% 밀렸는데요. 저는 적극적으로 단계 단계 다 매수를 했습니다. 단계 단계 매수입니다. 자, 망하는 주식 아니면 저는 끝까지 매수를 합니다. 단계 단계 매수하고 다시 또 월요일날 밀리면 끝까지 이렇게 매수해 갑니다. 끝까지 끝까지 매수해서 다시 올라올 때 여기서 잡은 것은 여기서 팔고, 여기서 잡은 것은 여기서 팔고, 여기서 잡은 것 여기서 팔고 계속 게임을 해갑니다. 그래서 일정 지분을 가지고 간다. 계속 이겨서 게임을 해서 이긴다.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요즘 제가 바라는 것이 한화 시스템입니다. 한화 시스템도 단계 단계 매수를 걸어놨는데 더 이상 안 밀리고 두 번째 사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밀렸는데, 자, 밀렸으면 사셨고 안 밀렸습니다. 그래서 자, 한화 시스템도 봐야 된다. 한화그룹, 자, 외국인도 대체적으로 지분을 늘리고 있고, 방산, 우주, 한화그룹이 굉장히 앞서갑니다. 그리고 한화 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 오션 한번 보겠습니다. 수혜주 한화 오션, 한화 시스템, LG 에너지 솔루션. 자, 밀릴 때마다 단계 단계 매수하고 있습니다. 한화 오션. 자, 한화 오션도 굉장히 지금 미 군함, 자, 미 그룹 잠수함 제조 의뢰가 왔고 트럼프로부터 콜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화 오션 단계 단계 매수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자, 우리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이 변동성이 오면은 좋은 기회입니다. 주식 전체 시장이 변동성이 오면은 굉장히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해서 이기고 올라와야 되는데, 자, 운용의 묘를 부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운용을. 그래서 종목은 잘 골랐더라도, 자, 한 방에 매수하고 빠졌을 때 대응을 못 해본다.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항상 아무리 좋은 종목이 있더라도 대응을 잘해야 된다. 대응 끝까지 대응해서 게임을 해서 이기고 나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번 구독자 여러분, 이번 하락기에 저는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 알테오젠, 리가켐 바이오, ABL 바이오, SK 바이오파는 기존에 쭉 제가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가지고 간 종목이고요. 이번에 추가로 한화오션, LG 에너지 솔루션, 한화 시스템을 조금씩 담고 있습니다. 추가로 담고 있고, 이제 삼성전자를 좀 담고 앞으로 조정을 좀 보이게 되면 추가로 삼성전자 담을 겁니다. 하이닉스도 기존에 가지고 왔던 종목이고요. 자, 삼성전자, 자, 밀릴 때마다 지금 삼성전자가 그렇다고 해서 오늘 7.21% 올랐는데요. 바로 쭉 간다, 이렇게 안 봅니다. 저는 다시 조정을 보일 겁니다. 미국 시장이 조정을 보이면은, 자, 바닥은 정해졌지만, 바닥은 지금 확인됐지만 바로 급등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안 봅니다. 얼마든지 삼성전자 매수할 수 있습니다. 다시 조정을 보인다고 봅니다. 그럴 때마다 추가로 편입할 겁니다. 저도 추가로 편입할 거고요. 그리고 에너지 솔루션, LG 에너지 솔루션도 밀릴 때마다 이 세 종목 추가로 매수할 겁니다. 트럼프 트레이드를 가지고 가야 된다. 그리고 지금 IRA 미국에서 폐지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가 쉽게 폐지하지 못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경쟁력이 있는 LG 에너지 솔루션은 2차 전지에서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밀릴 때마다 가지고 간다, 이렇게 보고요. 오늘 12% 밀렸을 때 좀 매수했습니다. 자, 저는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꾸준히 간다. 꾸준히 간다, 이렇게 봅니다. 자, 여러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